아, 네, 하루토입니다.
오래전에 헤어졌던 전 여자친구가 여행상담을 왔다.
안녕하세요.
현정아.
오빠가 여기 사장이야? 다른 게 아니고 나 가족여행 문의하려고 왔는데.
이미 행복한 가정을 꾸렸나 보다. 두 딸과 남편, 4인 가족에서 해외여행을 갈 만한 곳을 추천해달라고 한다. 여러 가지 감정이 든다. 과연 어디를 추천해야 할까? 고민 끝에 정말 좋은 상품이 있어서 추천해줬다.
혹시 누구생각 디바 데이지와 함께 떠나는 나트랑 체험학습?
구구쌤이랑 같이 나트랑으로 체험학습 떠나자. 구구구! 워터파크의 폼파티, 각종 스포츠와 즐거운 프로그램들, 그리고 쿠킹 클래스까지 우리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신나고 즐겁게 놀다 오자구. 아! 급식왕 친구들이랑 추억사진도 많이 찰칵찰칵 남겨와요. 아! <laughs> 자세한 내용은